생애 첫 알바를 갑니다.
알바를 신청하게 된 이유가
도착을 했고요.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힘들어요. 다리가 아픕니다. 안녕하세요. 채소분들 채윤이에요. 이렇게 이른 새벽? 네, 어딜 가냐고요? 오늘은 제 생애 첫 알바를 갑니다. 6시부터 10시까지가 알바인데 우선 지금 준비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밥부터 얼른 조금 챙겨 먹을게요. 짜잔! 제 아침밥입니다. 닭가슴살과 엄마가 볶아준 볶음밥. 이번에 마켓컬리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맛있어요. 기능성 티에다가 기모 후드집업을 걸쳐주겠습니다. 지금 짐을 챙기고 있는데 우선은 중요한 걸 들고 가지 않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물건은 집에 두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진짜 간단하게 필요한 것들만 조그마한 가방에 챙겨서 나가볼게요. 지갑, 비데 티슈, <laughs> 핸드크림. 와, 어두운데?
생각보다 별로 안 추워요. 제가 알바를 신청하게 된 이유가 경험 삼아서 한 번쯤 해봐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안 해보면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신청을 했는데 <laughs> 혼자 하기는 조금 무섭고 그래서 언니랑 같이 찾아서 알바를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고요. 저는 알바가 힘들다는 얘기만 주변에서 들었는데 제가 한번 경험을 해보고 채소분들한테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6시까지 출근이라 지금 얼른 얼른 가봐야 합니다. 신호등 하나만 건너면 도착인데 좀 긴장돼요. 첫날이라서 이제 실수 같은 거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좀 떨립니다.
도착을 했고요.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일하러 갑시다.
그래서 여기서 밑에 아래 여기다가
여기다 짠, 다 접었습니다. 와, 많다.
열심히 일을 하네.
드디어 끝났습니다. 오른쪽 아래 이것만 붙이면 돼요. 이제 마지막 바지입니다. 곧 있으면 퇴근! 아까 많이 쌓여있던 옷도 다 사라졌어요. 마지막 교복 비비비다. 퇴근 15분 남기고 일이 늘었습니다. 에휴, 이거 두고 하나씩 다시 포장. 봉투에 넣었으면 바코드를 빼서 오른쪽 아래 여기에 딱 붙여주고
Yes, yes, yes.
넣어주면 완성. 이거는 비비비. 마지막, 진짜 마지막 옷 찰싹. 짜잔. 끝이다. 지금 정리하는 분위기입니다. 뒷정리도
이렇게 하고 퇴근을 할게요. 힘들어요. 다리가 아픕니다. 그래도 음악 들으면서 했어요. 이제 오늘 포장한 거 아마 저기 쌓여있는데 이쪽으로 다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4시간 동안 서 있었더니 다리가 아파요. 그래도 뿌듯하네요. 제가 포장한 거 보니까. 퇴근! 퇴근. 이렇게 알바가 끝나고 집에 가고 있는데요. 굉장히 피곤합니다. 한 2시간 반? 3시간 정도밖에 못 자고 나왔더니 피곤한데요. 집에 가서 얼른 자려고요. 오늘 생각보다 긴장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알바가 처음이라서. 근데 생각보다 별거 없더라고요. <laughs> 그냥 다리 아픈 거 빼고 처음에 배우는 거? 옷 접는 게 조금 어렵고 나머지는 그래도 한번 배우니까 하기 쉬워서 금방금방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놀란 게 알바 하시는 연령대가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아침부터 다들 부지런히 나오셔서 하는 모습 보니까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제가 다음에도 알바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제가 다른 알바를 하게 된다 하거나 그러면 카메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바를 궁금해 하시는 채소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남겨봤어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알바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